스마트폰으로 하는 엑셀 함수. 오늘의 함수는 IMSUB입니다. IMSUB 함수는 두 복소수의 차를 반환합니다. IMSUB 함수를 이용해서 두 셀의 값을 빼보겠습니다. Equal IMSUB 가로 열고 B 십이 콤마를 찍고 B eleven 오십오에서 십을 뺐습니다. 두 개의 함수를 합쳐서 계산해 보겠습니다. Equal IMSUB 가로 열고 B 십이 콤마까지 입력하고 그 다음에는 다른 함수를 입력합니다. sum 함수를 입력하겠습니다. 함수를 두 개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가로 열기가 두 개이니까 가로 닫기도 두 개 해줘야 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강좌를 마칩니다.